현기증에 구토까지 일 점 팔 평 방에서 생존 자체가 힘들다. 전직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이 절박한 호소, 과연 동정표를 얻기 위한 치밀한 계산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건강의 적신호일까요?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첫 재판 이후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어 향후 재판 출석이 어렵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히며 그의 법정 드라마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재판에서 윤 전 대통령은 직접 마이크를 잡고 자신의 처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구속 이후 일 점 팔 평 방 안에서 서바이브 자체가 힘들었다고 말하며 심지어 변호인 접견을 하는 이유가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운동이기 때문에 이라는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한 나라를 이끌었던 최고 권력자의 입에서 나온 생존 투쟁과 운동 부족이라는 단어는 법정 안팎의 큰 충격과 함께 미묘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특검 조사에 불출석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더욱 노골적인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아내도 기소하고 주 사 대 오 일 재판하는데 특검이 부른다고 계속 갈 순 없다 며 구속 상태에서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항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차라리 처벌을 받고 싶은 심정이라며 재판을 지연시킬 의도가 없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수사에 협조하지 않겠다는 태도와는 다소 모순적으로 들리는 대목입니다. 변호인 측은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구체적인 병명을 공개했습니다. 이형 당뇨병, 고지혈증, 그리고 실명 위험까지 있는 황반부종을 앓고 있으며 여러 종류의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는 것입니다. 특검 조사까지 병행할 경우 주말에나 겨우 제대로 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설명은 그의 건강 상태가 단순한 엄살이 아닐 수도 있음을 시사합니다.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윤 전 대통령의 호소가 수감생활의 고통을 토로하는 인간적인 모습인가, 아니면 재판에 불리한 여론을 뒤집고 동정심을 유발하려는 고도의 꾀병 정치인가. 국민의 시선은 이제 그의 건강 상태 진위 여부와 사법부의 다음 결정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전직 대통령의 이 옥중 서바이벌 호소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